오늘 아침 당신이 쓴 그 칫솔에는 세균 칠백 종이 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눅눅한 욕실, 세균, 곰팡이, 심지어 바이러스까지. 칫솔은 세균들의 리조트입니다. 특히 화장실 공동 사용하시면 변기 물보다 더러울 수 있어요. 교차 감염 위험 비상. 면역력 약한 아이, 예민한 성인들. 이거 없인 양치하지 마세요. 바로 고효율 살균 칫솔 소독기입니다. 버튼 한 번으로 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그냥 싹. 뽀송뽀송 건조 기능은 덤. 물기 때문에 곰팡이 생길 일 없으니 칫솔 수명도 길어지고 돈까지 아껴줘요. 꿀팁! 양치 후 남은 찌꺼기 냄새. 소독기가 냄새 분자를 분해해서 입안까지 더욱 상쾌하게. 작고 가벼워서 책상 위, 선반 위, 어디든 쏙. 원터치 자동관리로 귀차니즘도 완벽 해결. 여행 갈 때도 꼭 챙겨가세요. 내 입속 건강은 내가 지킨다. 여행 필수템 등극. 세균 덩어리 칫솔 이제 버리세요. 오늘만 한정 특가. 고정 댓글에서 바로 득템하세요.